자, 지금부터 호모 루덴스 행성의 커리어 알고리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첫 시간이고요. 에피소드 일, 이, 삼이라는 챕터로 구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과목은 호모 루덴스라는 어, 책, 이걸 통해서 그 본인에 있는 커리어, 뭐 직업이나 경력적인 부분도 될 것이고, 어, 장기적으로 미래에 대한 계획, 그리고 그거에 대한 알고리즘, 절차나 이런 것들을 알아보고 자기 개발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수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일단 호모 루덴스라는 이 용어에 대해서 이해를 먼저 해야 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이 호모 루덴스라는 이 표현은 어, 요한 하이징아라는 네덜란드 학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표현입니다. 자, 호모라는 표현은 뭐뭐하는 사람, 뭐뭐하는 인간이라는 표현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 사피엔스는 인류의 종류 중에 하나죠. 어, 이 뜻은 생각하는, 지혜로운 이런 표현이고요. 이 사피엔스는 지난 일만 년간 유일한 인간의 종으로서 어, 오래 살아남았던 이 성공의 비밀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이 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기존의 네안데르탈인과 달리 어, 이 사피엔스는 의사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멸종되지 않고 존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호모라는 표현과 이 사피엔스라는 표현을 같이 합쳐서 호모 사피엔스라는 그 용어가 만들어지게 됐고, 이 용어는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인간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거기서 조금 더 진보하게 되어서 이 호모 파베르라는 어, 이런 표현이 만들어지게 되었고, 이 앙리 베르그송이라는 학자를 통해서 만들어지면서 물건을 만들어내는 인간, 어, 기존의 사피엔스보다 조금 더 진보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조금 더 나아가서 호모 루덴스라는 이런 표현이 요한 하이징아라는 학자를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었고요. 이 호모 루덴스는 노는 인간, 놀이하는 인간이라는 이런 표현이고요. 이 루덴스는 라틴어의 놀다 라는 말로 어, 고대의 노래나 춤, 낙서, 그리고 뭐 다양한 스포츠, 미술, 종교 등 다양한 모든 활동들이 이 놀이로부터 시작된다. 그런 표현이고요. 그래서 이 호안, 아, 요한 하이징아는 이 호모 루덴스가 어, 놀이에 대해서 제일 본질적인 특성을 강조해서 이 놀이를 통해서 모든 것들을 이끌어내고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단순하게 시간을 보내는 활동이 아니라 창의력과 상상력을 발휘하는 그런 전반적인 과정이다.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 요한 하이징아의 그 호모 루덴스를 바탕으로 얘기를 하면 이 그림은 네덜란드의 예전 어린 시절에 놀았던 그런 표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그림들을 보시면 어, 아이들이 아무 어떤 것들에 제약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활동들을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요. 물구나무 서기, 그다음에 목마 타기, 그리고 말뚝박기, 굴렁쇠 굴리기, 공기놀이, 뭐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어, 진짜 작은 소품 가지고도 활용할 수 있고, 왼쪽에 보시면 울타리 하나만으로도 같이 말을 타고 그 다음에 같이 친구들끼리 부둥켜서 기대서 놀고 있고, 다채롭게 아이디어를 내면서 놀 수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어, 인간의 본능이다 라고 요한 하이징아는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건 또 한국의 어떤 문화죠. 한국은 어, 외국과도 비슷하게 이 일로 통해서도 놀이를 같이 연계해서 할 수 있었죠. 어, 벼를 베고 모를 심고 이럴 때도 같이 한쪽에서는 음악을 같이 틀고 북치고 같이 즐기면서 그 다음에 먹을 것들을 싸들고 와서 일 끝나고 같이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음식을 먹으면서 그런 것들이 같이 공유가 되면서 놀이가 단순하게 뭐 강압적인 게 아니고 일과도 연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표현들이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과거의 놀이는 저렇게 자유롭게 모든 것들을 향유하면서 놀이와 일의 어떤 구분이 없었는데, 요즘에 현재 놀이들은 되게 과시에 대한 부분들이 되게 많아졌고, 그리고 놀 것들이 외부로 나가지 못하니까 학생들 같은 경우는 거의 할 수 있는 게 컴퓨터 게임 뭐 이런 것들밖에 안 되고요.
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, 전부 욕심, 보여주기 그런 것들로 이 놀이들이 한정되면서 이 놀이 문화와 사고방식 자체가 많이 퇴색된 것 같습니다. 다음 챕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 놀이, 그 다음에 노는 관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